안녕하세요, 잇소들 희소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한 곳에 와 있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승무원 캐리어 터는 영상을 찍었잖아요. 근데 그때 친구가 진짜 찐으로 비행 갔다 왔을 때 본 캐리어였는데도 전 너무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곧 후쿠오카를 여행을 가는데 면세점에서 뭘 사면 좋을지 물어보고 싶어서 직접 집에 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가득 꺼내놨고요. 또 앞에 재밌는 제품들도 되게 많거든요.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자, 여러분 하나씩 소개해드리기 전에 일단 면세점 어플 관련해서 꿀팁 알려드리면 출석 적립하는 방법이 있고 또 처음 가입하신 분들한테는 또 혜택이 간다고 합니다. 또 다른 할인율 있을까요?
어플마다 다르겠지만 요일별로 할인되는 것들이 또 달라요.
음.
최종 결제 금액에서 어느 정도 이제 할인을 더 때려준단 말이죠.
오.
그 이벤트 창을 가시면은 거기에 월요일에는 어느 회원사들한테는 더 싸게 해주고, 네, 그런 것도 있고요.
음. 음. 음, 타임 세일 같은 거? 음. 아, 너무 갖고 싶은 게 많다.
야, 살 거 많아.
미치겠네요.
그래서 일부러 안 들어가기도 해. 들어가면 사니까.
그리고 또 그거 있었잖아요. 전, 지난번에 향수 할인되는 거. 그건 뭐예요?
여기 세일란 가잖아.
어.
세일란 가면은 어, 세일란 맨 위에 보이죠?
어, 세일 들어갔습니다.
유통기한 임박 최대 육십 퍼센트 할인.
여기 유통기한 임박 제품도 구매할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향수를 구매했는데 그게 근데 이천이십오 년까지였잖아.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근데 에스티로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까지다.
잘 보셔야 돼요. 여기 보면은 요 나스는 이십사 년 오월까지인 것도 있고.
음. 음, 근데, 음, 가루는 괜찮아요, 여러분. <laughs> 이걸 잘 살펴봐야겠다. 어쨌든 할인은 매일매일 들어가서 적립금 받는 거, 그리고 각종 카드 혜택이 요일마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혜택 받을 수 있는 카드사를 결정해서 그 요일에 맞춰서 결제하는 거, 그리고 세일 제품 중에서는 유통기한 임박한 제품 중에 향수 제품들 좀 한 그래도 한 일, 이 년 정도 남은 것들도 있거든요. 그거 구매하시는 방법 있고, 또 있나요? 오늘의 특가. 그리고 오늘의 특가에서 그 날에만 할인을 더 많이 해주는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가방, 뭐 향수 이런 거 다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 총 다섯 개 정도 할인 혜택이 있는 것 같아요. 요거 비비안웨스트우드 여기 목걸이가 삼십만 원대인데 기본 면세 할인가는 이십칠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친구가 십이만 원? 으로 샀대요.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샀냐니까 들락날락 하면서 모든 혜택을 다 받고 어느 정도의 그 금액 이상을 했을 때 적립을 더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십만 원짜리를 십이만 원 돈에 살 수 있으니까 할인 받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진짜 계속 들락날락 하면서 모든 혜택을 계속 쌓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의해야 할 점은 열두 시가 지나면 그 포인트 다 사라지거든요.
응. 어. 어.
그러니까 최대 받을 수 있는 날에도 이제 생각을 해놔야 돼요. 아까처럼 수요일날 결제하면은 그때 포인트를 써야 되니까.
아. 어. 어?
어려워, 어려워. <laughs> 누군가요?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어려워?
<laughs> 요일별로 카드 혜택이 달라요, 여러분. 요...
카드 혜택, 브랜드 혜택, 약간 회원사에 따라서 맞아.
아, 요일마다 결제할 때 혜택이 되는 카드가 다 달라서 그거를 고려해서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포인트를 다 많이 받았어. 포인트를 다 받아가지고 그날 결제를 해야 이걸 쓸 수 있는 거지.
네, 열두 시 지나면 다시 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합니다. 제가 여행 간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몰랐는데. 그러면 그냥 요것부터 여러분 소개해드릴게요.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비비안웨스트우드 목걸이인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짜잔! 너무 이뻐. 이게 원래 삼십만 원대인데 십이만 원으로 샀대요. 근데 이거 지금 제품 재입고 알람 해놔야 됩니다, 여러분. 요즘 진짜 목걸이 많이 하잖아요. 이거를 요런 목걸이입니다. 완전 공주공주한 거 좋아하시네요. 요 목걸이를 십이만 원에 살 수 있었다. 꼭 혜택 다 받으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완전 똑순이네요. 그리고 또 귀걸이 하나 보여주세요. 요거는 지금 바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니까 귀걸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면세 찬스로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가격이 사만 천오백십이 원인데 지금 할인 받을 수 있는 게 이만 육천 원. 이만 육천 원이고 <gasps> 대박.
난 만 구천 원에 샀네.
사만 얼마짜리였는데 지금 만 구천 원에 구매했다고 합니다. 아니 이렇게 살 수 있으면 진짜 쇼핑할 맛이 나겠다. 너 되게 좋, 좋구나. 이건 또 뭐냐. <laughs> 지금 <laughs> 여러분 이거 밑에 이 가방 보고 이건 대체 또 무엇이냐. 오십일 달러 제품인데 이 친구도 결제 이십칠 점 오삼 달러로 구매했습니다. 대박 대박. 뭐야? 쓰지도 않았어?
네, 새 거예요.
<laughs> 예, 여러분 사는 재미에 빠진 친구를 만났네요. <laughs> 그러면 이거 얼마 주고 산 거야? 삼만 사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이거 여름에 너무 찰떡이겠다. 어머! 퍼스널 컬러 알고 사신 거예요?
그래서 샀어요. 그래서 산 걸 거예요.
아, 대박! 겨울 쿨 톤이거든요, 친구가. 삼만 원대를 구매할 수 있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또 되게 데일리한 제품인데 소개해주세요.
베르툼 모자예요.
제품?
네.
기본 클래식한 제품이고 두상 막 잡혀있는 것도 아니어서 제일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친구 이제 쇼핑몰 보니까 엠엘비 모자도 그렇고 거의 다 만 원대로 구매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캡 모자 중에 그냥 편하게 쓰고 싶다 싶으시면 모자도 면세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게 원래 구만 이천삼백구십칠 원인데 할인가로 오만 오천 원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수영복인데 어, 너무 이쁘다. 비키니밴더 제품이고요. 가격대가 얼마죠?
이거 할인받아서 삼만 천백구십이 원에 샀습니다.
음. 정가는 얼마예요?
정가 근데 제가 홈페이지 가서 봤던 거에 비해서 거의 반값해서 샀어요.
헉, 우와, 요 제품인데 수영복 자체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도 요렇게 퍼프가 되어 있고 되게 클래식한 제품이어서 입기 좋고요. 뒤에 포인트로 리본을 멜 수 있는 요렇게 포인트 끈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이쁜 제품이에요. 이런 제품입니다. 그다음에 이것도 친구가 산 수영복인데 이렇게 입을 수 있는 비키니입니다.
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아, 너무 예쁜, 너무 예쁘다. 내가 요새 비키니 살려고, 수영복 살려고 봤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못 샀거든? 근데 여기 마음에 드는 게 다 있네요, 여러분. 너무 예뻐요. 기본 클래식한 제품이어서 이것도 겨울 딥톤들한테 추천해드립니다. <laughs> 아, 근데 진짜 난 이걸 면세에서 살 생각 하나도 못했어.
이 사람 봐, 이 사람 머리에도 있어.
와! 대박. 이 허리띠를 머리띠로 썼어요. 대박 사건. 어머? <laughs> 나 너만 보면 주책바가지가 되는 것 같아. <laughs> 내 채널에서 이런 모습 처음이야.
저 티.
이것도 같은 브랜드 거죠?
네, 같은 브랜드고 이거 조금 싸게 이만 칠천 원에 샀었네요.
오! 얘는 약간 뮤트톤이에요. 약간 쿨 뮤트 느낌이어서 이렇게 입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어, 이 언니 되게 섹시하네요, 여러분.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저는 수영복을 따로 쇼핑몰에서 구매할 생각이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겠다는 걸 여기 와서 알았어요, 여러분. 제가 진짜 면세 이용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다 몰랐었는데 너무 이 아이템들이 많다. 이것도 수영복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같은 브랜드인가요?
네.
그 브랜드가 좀 괜찮나 보네.
네.
비키니밴더 제품이에요. 이것도 클래식한 제품이고 삼만 천 원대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삼만 천 원대에
너무 예쁜데요? 진짜 너무 예쁘다. 어, 저 이거 꼭 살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요거는 또 수영복 위에 걸쳐 입을 수 있는 가디건인데요. 이렇게 택이 따로 없어서 불편함도 없고 얘를 그냥 기본 나시에 입어도 될 정도로 예쁜 가디건인데 만 구천 원?
오, 만 오천구백 원이요.
만 오천구백 원으로 구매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수영복 위에다가 걸칠 수 있는 가디건이에요. 그다음에 요거는 약간 래시가드 느낌의 맨투맨 느낌의 수영복이거든요. 친구들이랑 놀러가거나 아니면 워크샵 이런 거 갈 때 수영복 입기가 민망하다 할 때는 몸에 달라붙지 않는 래시가드여서 추천해드리고 요것도 똑같이 비키니밴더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모노키니 위에다가 이렇게 걸쳐도 되고 그냥 팬츠에다가 입으셔도 괜찮아요. 음, 달라붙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꽤 있으니까 그런 분들한테 좋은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수영복 다 소개해드렸고요. 자, 그 다음 제품은 짜잔! 멀티 어댑터 제품이에요. 크리스탈 클라우드 제품이고요. 이렇게 케이스가 같이 들어있고 딱 열었을 때 이렇게
그 충전기 헤드를 많이 안 챙겨도 된다라는 게 편합니다.
음. 여기 유에스비?
네.
유에스비가 네 개까지 같이 되는 제품이고 이렇게 해서 각 나라마다 쓸 수 있어서 또 우리 승무원 친구가 추천하는 멀티 어댑터입니다. 제가 이거 보면서 야, 다이소에도 이런 거 있지 않아 했더니 퀄리티가 다르다고 하네요, 여러분.
요거는 가격이 만 구천 원대로 구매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요것도 할인 잘 적용해서 만 원대, 만 구천 원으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 어차피 사야 되니까 면세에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짜잔! 모슈 텀블러예요. 요거는 친구가 저한테도 선물로 사줄 만큼 되게 좋아하는 텀블러라고 소개해준 건데 일단 귀엽다라는 게 제일 포인트고요. 좀 가벼운 편이에요. 텀블러 중에서도 좀 두께감이 얇다고 해야 되나? 얼음이 안 녹는다고 했잖아요. 얼음을 넣어놓으면 얼음이 진짜 하루 종일 안 녹는 제품이어서 이게 진짜 얇은데도 그 보냉 효과가 굉장히 강한 제품이다 라는 게 장점이고요. 그래서 너무 추천해드리고 이게 현대백화점 그냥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 거의 팔만 원 가까이 하고요. 또 온라인에서 구매하게 되면 그래도 면세가랑 좀 비슷하긴 하는데 면세점에서 구매했을 때는 요거는 이만 이천 원, 요거는 만 팔천 원이에요. 그래서 모슈 텀블러 갖고 싶다 하셨던 분들은 면세로 구매하시는 거 추천해드리고요. 그 다음 제품 리빙 갔으니까 리빙 해볼까요, 여러분?
크로우 캐년입니다.
짜잔! 크로우 캐년 제품이에요. 요즘 이 제품을 선물로 되게 많이 주고받더라고요. 카카오톡에서도 생일 선물로 컵 이런 거 보내는 분들 되게 많았는데 요게 카카오톡에서는 지금 이만 사천 원, 요게 이만 칠천 원, 요 컵도 이만 칠천 원이라고 해요. 근데 요거를 면세점에서 구매하게 되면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대여서 거의 다 만 원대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또 적립금을 아직 안 매긴 상태잖아. 적립금까지 매기게 되면 만 원 초반대까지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요 크로우 캐년 그릇, 컵 좋아하시는 분들은 면세에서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특히 요거는 깨지는 제형이 아니기 때문에 면세에서 구매하셔도 걱정 없이 여행 다닐 수 있는 제품이어서 갖고 싶었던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비슷한 브랜드로 캅카라고 있는데
와, 이게 더 이쁘다.
요거는 확인해보니까 구천팔백 원에 샀네요.
헉, 진짜? 요거는 캅카라는 제품인데 원래 십육 달러? 근데 친구는 칠 점 사칠 달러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구천팔백육십사 원. 만 원이 안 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의 컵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여러분 친구가 서랍장에 가득 쟁여놓은 거를 제가 이것도 소개하자 해서 가지고 왔거든요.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짜잔! 허리 온팩, 허브 온팩이에요. 요거를 진짜 이만한 서랍장에다가 가득 구매를 해놨더라고요. 요게 허브 온팩이고 허리 온팩인데 요거를 생리할 때 생리통 많이 느낄 때 있잖아요. 요렇게 뜯으면 오, 요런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삼 등분으로 핫팩되는 부분이 나눠져 있고 뒷면에는 스티커로 되어 있어요. 요렇게 일단 붙여서 허리 이렇게 붙이는 거죠.
네.
이렇게 붙여서 하는 거고 허브 온팩은 배에다 하는 건가요?
그 다 맨살에 붙이면 안 되고요. 여기 어디 써 있는데.
속옷, 러닝.
네, 속옷. 이너웨어.
음.
대굴대굴 구를 때, 싸르르 아플 때, 어, 배 아플 때 쓰는 거라고 합니다.
배가 아파서. 음.
여기 이 스티커를 떼고 이 실링을 떼면 이제 온도가 따뜻해진다고 합니다.
근데 핫팩, 일반 핫팩을 쓰면은 이제 너무 뜨거워지는데 요거는 이제 딱, 네.
음, 딱 적당하게. 아, 그치. 너무 뜨거워지니까 문제구나.
그래서 일하면서 쓰기도 괜찮고 너무 배가 좀 쌀쌀하다 싶을 때
음. 이 제품은 친구가 그냥 할인하고 있으면 무조건 그냥 쟁여놓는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요거는 올리브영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올리브영에서는 요 한 상자씩 구매를 할 수 있고 신라 면세점에는 요거랑 아이온팩까지 해서 세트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세트로 해서 열 매, 여덟 매, 다섯 매, 다섯 매 해가지고 이만 오천 원? 그래서 나는 좀 생리통이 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에 쟁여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도 적립금 매기고 하면 거의 이만 원 초반대로도 구매할 수 있거든요. 짜잔! 그리고 요거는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은데 휴족시간 제품이에요. 요거는 종아리에 붙이는 거랑 발바닥에 붙이는 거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올리브영에서도 판매를 하고 일본에서도 판매를 하는데 면세에서 구매하시면 더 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 여행 갈 때는 일본 여행지에서 사는 것보다 면세로 구매하는 게 훨씬 더 좋다고 합니다. 휴족시간은 지금 원래 이십칠 달러인데 면세가로 구매하게 되면 십칠 점 이오 달러, 이만 천 원대로 구매할 수 있거든요. 육십 밀리리터? 헉, 너무 좋다. 근데 이거 효과가 많아?
너무 많이 걸어서 발이 뜨겁고 열이 나잖아요, 잘 때.
음, 음, 음.
그럴 때 이제 잘 때 붙여주면은 확실히 식혀주고 괜찮은 것 같아요.
오, 하루 종일 많이 걸은 날, 하이를 신은 날, 열심히 운동한 날에 붙이면 좋다고 합니다. 근데 육십 매 이만 천 원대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오호. 그 다음에 또 친구가 되게 좋아하는 브러쉬가 있거든요. 그것도 소개해드릴게요. 짜잔! 아베다 브러쉬입니다. 지금 요거는 친구가 직접 쓰고 있는 거고 요건 또 선물하려고 또 샀다고 하거든요. 그만큼 본인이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추천한 제품이고 이게 왜 좋은 건가요? 잘 빗어져서?
네, 잘 빗어지기도 하고 시원해요. 두피가 자극이 별로 안 되는데 너무 시원하고 전 그래서 하루 시작을 이게 머리 빗으면서 머리 감기 전에 싹싹싹 빗고, 그리고 저는 쪽머리를 또 많이 하기 때문에 스프레이가 있잖아요.
음. 아. 아.
많이 뿌려져 있는 상태인데 퇴근하고 머리 풀러서 싹싹싹 하면은 너무 시원합니다. 진짜.
약간 두피 지압용으로도 괜찮은 거고, 아, 또 쪽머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머리 빗을 일이 많구나. 어쨌든 요거는 면세 베스트 상품 중에서도 항상 순위에 있는 제품이거든요. 요거를 카카오톡에서 구매하시면 사만 삼천 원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대신 각인이 돼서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면세에서 할인받고 사면은 이만 원 네, 살 수 있습니다.
어. 오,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할인이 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빗을 좀 중요하게 생각한다, 두피 마사지용 빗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면세에서 할인 받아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손에 잡아보니까 되게 가볍네요. 약간 무게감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주변에 생일 선물 한 다섯 명한테 이걸 줬거든요.
오.
다 만족했어요. 진짜 너무. 음.
오. 그리고 팩 갈까요? 팩?
이것도 쓸 때마다 사는 팩이에요.
음, 이것도 항상 쓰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메디힐 콜라겐 에센셜 마스크랑 메디힐 워터마이드 에센셜 마스크예요. 요즘 또 콜라겐이 또 여러분들 대세잖아요. 원래는 삼십 매가 이십이 불인데 이거 십일 점 삼 불까지 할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삼십 매에 만 삼천팔백육십육 원.
엄청 싸죠.
진짜 싸다.
엄청 싸죠. 근데 싼 가격에 비해서 너무 좋아요. 저 분홍색은.
아니 한 장에 뭐 얼마야?
사백 원 안 하나 그러면?
헉, 대박이다. 여러분 이거는 꼭 쟁여야겠네요.
음.
그래서 순위에 높았나 보다.
다음 날까지도 촉촉하고 그게 엄청 많아요.
음.
엑기스라고 하나요?
액, 액이 많고 앰플, 앰플.
액, <laughs> 앰플, 엑기스.
<laughs> 엑기스 먹는 거.
그래서, 예, 예.
<laughs> 앰플도 가득하다고 합니다. 아니 가격이 너무 괜찮다. 삼십 매에 만 삼천 원이라고 하니까 하나에 뭐 삼사백 원 꼴이거든요. 요것도 면세로 추천해드리고 요거는 히알루론산 좋아하는 사람들께 추천해드립니다. 좀 더 쫀쫀한 질감과 탄력이 고민인 삼십 대 분들은 <laughs> 콜라겐이 더 좋지 않을까요? 자, 오늘 이렇게 칠 년차 현직 승무원의 집을 탈탈 털어봤는데요. 저 너무 재밌었거든요. 또 이제 바캉스 휴가 많이 가실 텐데 그때 면세점에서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laughs>